모양이죠. 요걸로 이렇게 팔을 이런 식으로 내가 딱 지대를 해도 되고요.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예, 잡으시면 이게 움직이지 않죠. 그래서 자, 우리가 여기 이게 삼각근이죠. 삼각근이 이게 두툼하신 분, 이런 분들은 이제 부드러운 면으로, 자, 괄사면은 세게 하면 아플 수 있으니까 부드러운 면으로 열감을 많이 주고요. 해주시면 삼각근이 여기가 많이 뭉친 게 많이 풀어져요. 예, 살도 이제 축소가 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예, 살짝 괄사면은 살짝 딱 잡아 당겨주면서 살짝 이런 식으로 너무 아프지 않게, 예, 해주시고, 또 옆에 있죠. 양 옆에 있는 부분을 옆으로 살짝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여긴 견갑골 안쪽이니까 안쪽 관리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 옆면 라인, 여기 옆에서 쭉쭉 밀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네, 여기 옆에서 쭉쭉 괄사로도 쭉쭉 길게. 얘가 쫙 이완이 되죠. 풀어지면서. 예, 얘가 슬림해지겠죠, 라인이. 예, 그래서 요 동작도 해주시면 좋아요. 마사지 할 때 해주시고, 여기 옆면도 되겠죠? 옆면, 옆면. 그리고 옆구리 관리할 때 이 상태로 취해놓고 옆구리를 이런 식으로 굴리듯이 부드러운 면으로 해서 쓸어줍니다. 그러면 이 옆 라인이 얘가 싹 슬림해져요. 네, 옆구리 관리는 이 괄사 모양보다는 부드러운 면을 통해서 옆면을 싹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